안녕하세요. 일용할양식 구독자 여러분, ESF 황영준 간사입니다. 5월 12일 일용할양식 말씀은 민수기 16장 1절에서 11절 말씀, 갈등이 생길 때 라는 제목의 말씀입니다. 오늘 말씀은 레위 사람 중 고라, 다단, 온 이 무리를 지어서 모세와 아론을 거스르는 장면으로 시작합니다. 이들은 총회에서 택함을 받은 자, 곧 이름 있는 지휘관 250명과 함께 무리를 짓습니다. 그리고는 모세와 아론에게 이스라엘 백성들도 모두 거룩하고 하나님께서도 그들과 함께 계시는데 왜 너희가 스스로 높아지려고 하느냐고 말합니다. 그때 모세가 가장 먼저 보이는 행동은 엎드림입니다. 엎드린다는 것은 하나님 앞에 엎드려 기도하며 나아간다는 의미입니다. 모세는 그들의 말을 듣고 하나님께 기도합니다. 우리는 살면서 수많은 갈등의 상황에 부딪히곤 합니다. 나와는 다른 사람들과 함께 살아가다 보면 부딪히는 것은 너무나 당연합니다. 중요한 것은 그런 상황에서 내가 어떻게 반응하는가입니다. 오늘 말씀에서 모세는 이런 부딪히는 상황에서 가장 먼저 기도합니다. 문제가 발생했을 때 기도한다는 의미는 그 문제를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방향과 방법으로 해결하기를 바라는 마음입니다. 더 나아가 하나님께 이 문제를 맡긴다는 의미도 담겨 있습니다. 여러분은 문제 앞에서 어떻게 반응하시나요? 많은 사람은 자신이 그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아등바등합니다. 물론 그것이 잘못된 것은 아니지만 우리에게는 더 좋은 해결책이 있음을 기억합시다. 전능하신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신다는 사실을 기억하며 하나님께 나의 문제를 맡겨드리는 우리가 되기를 바랍니다. 모세는 이후 고라와 레위 자손들에게 하나님을 섬기는 일에 대해서 말합니다. 하나님께서는 레위 자손을 구별하여 하나님께 가까이 나올 수 있도록 허락하셨습니다. 그를 통해 레위 사람들이 성막에서 봉사하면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대신해서 하나님을 섬기도록 하셨습니다. 이미 이것만으로도 충분히 하나님께 나아가는 일입니다. 그러나 고라를 비롯한 거스르는 일에 참여한 레위 자손은 하나님께서 주신 특권과 은혜를 기억하지 않았습니다. 그들은 자신들에게 맡겨진 직분에 감사하기보다는 자신들이 갖지 못한 직분을 탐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구별하여 부르셨다는 사실을 기억하지 않고 더 높은 직분을 바랐습니다. 모세는 이런 레위 사람들을 꾸짖었습니다.
우리도 이들처럼 하나님께 받은 것이 참 많습니다. 하나님께서는 당신을 알 수 있도록 허락하셨습니다. 또 우리는 하나님께서 주시는 은혜와 사랑을 외부적인 큰 제약 없이 누릴 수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다른 사람들과 비교하기에 바쁩니다. 다른 사람과 비교하며 내가 가지지 못한 것, 내가 누리지 못한 것을 두고 하나님께 불평하거나 불만을 토로하기도 합니다. 그러나 사실 우리는 이미 많은 것을 가졌고 누리고 있습니다. 아직 세상에는 하나님에 대해서 전혀 들어본 적도 없고 알지도 못하는 긍휼한 생명들이 많이 있습니다. 더 나아가 하나님께 편하게 기도하고 싶고 예배드리고 싶지만 국가적인 차원에서 그것을 억압하는 나라에서 살아가는 크리스천도 정말 많이 있습니다. 그들과 비교했을 때 우리는 더 많은 것을 누리고 가지고 살아갑니다. 그런 우리는 하나님께 먼저 감사로 나아가길 바랍니다. 내가 가지지 못한 것을 불평하거나 불만을 표하는 것이 아니라 나에게 주신 은혜를 감사하며 나아가기를 바랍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필요를 따라 채우시는 분입니다. 나에게 정말 필요하다면 하나님께서는 차고 넘치게 채우신다는 사실을 기억하며 나아가기를 바랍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는 갈등 가운데에서 가장 먼저 하나님께 엎드려 나아가는 것이 중요하다는 것을 볼 수 있었습니다. 더 나아가서 하나님께서 이미 나에게 주신 것들의 감사를 다시 한번 생각해 봅시다. 오늘의 말씀을 통하여서 나와 항상 함께 하시고 나의 필요를 넘치도록 채워주시는 하나님을 의지하기를 바랍니다. 오늘 하루 주님과 동행하며 승리하는 삶을 살아가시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